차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농촌 지역에 산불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집 근처에서 무심코 낙엽이나 나무를 태우다 큰 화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용석기자입니다.
지난 십육 일 오전 열 시쯤이었습니다. 어, 양평군 양동면에 있는 한 야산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. 이 출동한 소방관들에 의해서 두 시간 만에 화재가 진압됐고 임야 구백구십여 제곱미터를 태우고 말았습니다. 더군다나 이 불 때문에 안타깝게도, 어, 마을 주민 한 분이 이 도 화상을 입는 이런 사고가 있었죠. 자, 이렇게 무심코 피운 작은 불씨가 화재의 원인이었다고 하는데요. 양평소방서 관계자로부터 직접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우선요, 이 앞서 화재 사고 소식을 저희가 간단히 정리해서 전해드렸는데, 화재의 원인 현재까지 어떻게 파악이 되고 있나요?
네. 네, 화재 원인은 그 자택 뒤편에 떨어진 낙엽을 어, 태우는 과정에서 그 작은 불씨가 임야로 옮겨붙어 연소 확대가 이루어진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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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집 근처에서 이제 낙엽을 태우려고 그 불을 피웠다가 불이 이제 번지니까 그거를 부랴부랴 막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사고를 당하신 거군요.
네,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예. 자, 그러면 이렇게 그 겨울철에 집 근처에서 이렇게 낙엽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논두렁도 많이 태우시고 그러는데, 그러다가 큰 불로 확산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이 이유가 어떠, 어디에 있는 건가요?
네, 지금 가을철로 접어들면서부터 대기가 상당히 건조한 상태가 이어지게 됩니다.
네네. 네네.
이렇게 건조한 상태가 이어지는 과정에 그 산에는 낙엽들이 많이 떨어져 쌓이게 되는데, 이렇게 낙엽이 많이 떨어져 쌓이게 되면 작은 불씨로도 이 연소가 급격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.
음. 네네. 네. 음. 음.
그 화재가 시작되면, 연소가 시작되면 그러면 그 상, 화재로 인해서 뜨거운 공기가 상승 기류를 형성하게 되고, 그 형성한 상승 기류를 통해서 조그만 불씨가 그 외부로 멀리 날아가게 돼서 임야에 에, 접하게 되면, 그러면 그 산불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네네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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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그렇다면 그 뭐 순간의 실수로 이제 불이 났어요.
네.
불이 나갖고 확산될 기미가 보여요. 그러면 그때 불을 일반적으로는 끄지 않습니까? 끄려고 막 덤벼드는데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런 것은 상당히 위험한 행동입니다.
음.
먼저는 일일구에다 신고를 해서 그 신속하게 관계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고, 그 현장을 어, 이탈하는 것이, 현장을 좀 벗어나서 있는 것이 그 사망하지 않을 수 있고 사람이 인명피해가 우려, 어, 발생하지 않는 어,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.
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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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양평 소방서로부터 이 겨울철 화재 예방 요령 그리고 안전 대피 요령 등에 대해서 제 얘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.